겨울마다 목이 따갑고 코막혀서 고생하셨죠? 이번엔 진짜 달라요. 세균 걱정 없는 찐 가열식 가습기 신일 하이브리드 SUH-SS304K 써봤거든요. 요즘 가습기 종류 너무 많아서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는 분들 많죠? 저도 진짜 많이 비교하다가 이 제품 선택했어요. 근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가성비, 디자인, 성능까지 완벽한 찐템이었습니다. 디자인부터 너무 예뻐요. 스테인리스 소재라 고급스럽고 방 안 어디 두어도 인테리어에 딱 어울립니다. 그리고 물 보충도 진짜 간단해요. 밖으로 새지 않게 그냥 위에서 붓기만 하면 끝. 물통 들고 욕실 왔다 갔다 안 해도 되고 4리터 대용량이라 밤새 틀어도 충분했어요. 이 제품의 진짜 핵심은 하이브리드 복합식이에요. 초음파식의 촉촉함, 가열식의 살균 기능이 합쳐져 있어서 세균 걱정 없이 맑고 깨끗한 수증기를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가열식이라 그런지 공기 중에 퍼지는 수증기 느낌이 달라요. 건조한 히터 틀어놔도 목이 덜 따갑고 자는 동안 공기가 확실히 부드러워졌어요. 게다가 자동 습도 조절 기능이 있어서 너무 습하거나 너무 건조하지 않게 알아서 조절해주니 밤새 켜놔도 부담이 없어요. 소음도 거의 없어요. PTC 히터 방식이라 부르르 하는 진동음 없이 조용하게 작동돼요. 아이 자는 방이나 부모님 방에서도 거슬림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자동 전원 차단도 있어서 안전까지 챙겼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렴이 가습기 여러 번 실패해본 분들, 이번엔 진짜 오래 쓸 고급형 가습기 찾으신다면 이거 강력 추천드려요. 세균 걱정 없고 관리 편하고 디자인까지 예쁜 신일 하이브리드 SUH-SS304K. 겨울 오기 전에 미리 장만하세요. 저는 이거 쓰고 나서 코 막힘, 건조함이 확 줄었어요. 진심 찐템이에요. 신일 가습기 구매 원하시면 더보기란에 링크 누르시면 됩니다.